안녕하세요, J.Clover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평일에 유저 세 분들께서 벌어졌던 논쟁인데, 논쟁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신이 후안다리즈 덱을 굴리고 있고, 만약에 세계대회 스위스 일 라운드에 상대는 전혀 모르는 인물이고 상대 덱을 전혀 파악할 수 없는 것이 조건인 상태에서 자신의 손패에 후안다리즈 이구룬, 후안다리즈와 의문의 지도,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 한 장은 사용할 수 없는 카드라고 가정했을 때 자신이 성공이고 main phase 일 개시 시에 두 장의 항아리 중 어떤 카드를 사용할 것인지가 이번에 발생한 논쟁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두 항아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입니다. Main phase 일 개시 시에 자신의 엑스트라 덱에서 뒷면 표시의 카드 세 장 또는 여섯 장을 뒷면을 제외하고 세 장당 한 장을 덱에서 드로우합니다. 그래서 최대 두 장까지 드로우할 수 있는 카드고, 그리고 이 카드를 발동하고 외에는 자신은 카드 효과를 드로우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Main phase 일 개시 시에 발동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카드보다 먼저 main phase에 제일 먼저 사용해야 되는 카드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demerit로 카드 효과를 드로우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입니다. 이 카드명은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고, 이 카드를 발동한 턴에는 자신은 카드 효과로 드로우할 수 없는 demerit를 가지고 있고, 자신의 엑스트라 덱에 세 장 또는 여섯 장을 뒷면 표시를 제외하고 제외한 수만큼 자신의 덱 위에서 카드를 넘겨 그 중에서 한 장을 골라 패에 넣고 나머지 카드는 덱 아래로 돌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동 후 이번 턴 종료 시까지 상대가 받는 모든 데미지는 절반이 되는 demerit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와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 비교한다면 성능 차이로 따지면 졸겸이 훨씬 더 좋은 카드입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이러한 논쟁이 발생한 이유는 바로 이 카드 때문입니다. 하루우라라는 이제 덱에서 카드를 넣는 효과를 발동했을 때 그 효과를 무효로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main phase 일 개시 시에 욕조를 사용했을 때 우라라로 무효가 된다면 남아있는 졸겸을 사용할 수 있지만, 만약에 졸겸을 사용해서 우라라로 무효가 될 경우 이제 main phase 일 개시 시 제일 먼저 사용해야 되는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욕조를 먼저 사용하면은 우라라를 체크할 수도 있고, 우라라를 안 당하더라도 플러스 일 어드밴티지 카드 확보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라라를 당하더라도 졸겸을 사용할 수 있다는 리스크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 핵심이고, 졸겸을 먼저 사용하는 것은 욕졸이 비확정 이 드로우인 만큼 해당 후안다리즈 손패에서는 무엇보다 상대의 이펙트 밸류와 무한포영 같은 hand trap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미 초동이 있는 상태에선 이와 같은 hand trap을 돌파하기 위해서 여행준비, 무덤의 지명자와 같은 카드를 역졸보다 더 높은 확률로 hand trap care 카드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정답이 없습니다. 졸겸 또한 비확정 여섯 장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특정 카드 확보가 역졸보다 높을 뿐이며 플레이어의 스타일에 따라서 먼저 사용하는 카드는 천지차별이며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플레이어들마다 생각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번 여러분들의 의견도 들어보고자 해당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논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이런 재밌는 논쟁이 일어났을 때 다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